사혼한 배우 박영규가 아내와의 달달한 일상을 보여준다. 19일 방송되는 KBS 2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 이하 살림남에서는 배우 박영규가 25세 연하 아내와의 러브스토리를 공개한다. 최근 사혼 소식이 뒤늦게 알려져 화제를 모은 박영규는 이날 아내를 직장까지 데려다주며 오붓한 시간을 보낸다. 미모의 아내가 등장함과 동시에 MC 은지원과 백지영은 데미 무어 닮았다, 배우 채시라를 닮았다라며 감탄한다. 박영규의 아내는 돌고 돌아 다시 그에게 마음의 문을 열게 된 운명 같은 러브스토리를 최초로 공개하고 박영규 또한 당시를 회상하며 내가 웬만하면 잘 안 우는데 그때 펑펑 울었다고 고백해 궁금증을 더한다. 또 박영규가 아내에게 25세 나이 차에 대한 가족들의 반대는 없었는지 묻자 아내는 박영규를 소개하기 전 부모님이 나이 어린 사람만 아니면 된다고 했다. 그래서 반대로 나이가 아주 많다라고 답했다고 전해 웃음을 안긴다. 박영규는 뒤늦은 사혼 파티를 열고 연예계 절친들을 초대한다. 사혼의 박영규, 삼혼의 엄영수, 이혼을 꿈꾸는 박준금, 이혼으로 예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현영 등 1, 2, 3, 사혼의 대표주자들의 기상천외한 만남이 성사돼 눈길을 끌 예정. 특히 과거 삼혼 발표로 박영규 못지않게 화제를 모았던 엄영수는 삼혼까지는 인간적이다. 네 번은 신의 영역이다. 박영규 사혼 소식이 알려진 후 재혼 상담 거래처가 다 끊겼다라며 거침없는 입담을 선보인다. 또 엄영수는 돌싱 17년 차인 박준금에게 혼자 되면 바로바로 결혼해라. 결혼의 횟수 제한은 없다고 조언해 모두를 폭소케 한다. 박영규의 절친들은 이후로도 수위 조절이 필요한 매운맛 토크를 펼친다.